Industry, 산업 근면입니다. 자, industry, 인도 하니까 인도, 인도네시아인데 인도라고 생각해도 돼요. 인도에는 나무들이 많이 자라가지고 특히 인도네시아는 많이 자라서 인도의 추리, 나무 산업이 발전했어요. 그래서 인도스 하니까는 인도스, 인도의 추리 산업에서 사람들이 열심히 일하죠. 근면하게 일하고 있어요. 나무 자르고 옮기고. 그래서 인도의 추리 산업, 거기서 근면하게 일한다. Industry, industry, industry. 산업 그리고 근면 두 개 다 중요해요. 다시 한번 industry, 인도의 추리 산업에서 사람들이 근면했어요. 자, amount, 양, 총계, 총계가 뭐뭐에 이르다. amount 하니까 amount, 어마어마한 양 이렇게 보세요. 어마니까는 어마어마한 양, 어마어마한 amount, 어마어마한 amount. 따라하세요. 어마어마한 amount. 입에 배야 돼요. 어마어마한 amount. 어마어마한 뭐예요? 양이란 얘기예요. 그 총계가 어마어마하다는 얘기죠. 어마어마한 양, 총계. 동사로 쓰일 수도 있는데 총계가 뭐뭐에 이르다라는 동사로도 쓰여요. 그래서 어마어마한 양, 총계예요. 총계가 뭐뭐에 이르다. 자, produce, 생산하다. 레몬가루를 풀어가지고 주스를 갖다가 생산하고 있어요. 풀어서 주스를 생산한다. 레몬 가루를 같은 걸 풀어서 주스를 produce, 생산하다. produce, 생산하다. 자, thief, 훔치다. thief 할 때 see를 갖다가 see, 본다. 부유한 집을 갖다가 먼저 훔쳐본다. 그 다음에 뭐겠어요? 훔치겠죠. 야, 저기 돈 많을 것 같은데 see, 부유한 집을 보고 나서 훔치다예요. thief, 훔치다. thief, 훔치다. 자, elbow, 팔꿈치. 애를 볼 때 어디에 아기를 갖다가 이렇게 안나요? 팔꿈치에다 이렇게 안고서 보죠. 팔꿈치를 이렇게 안아보세요. 아기를. 상상으로. 뭐 하는 거예요? 자, elbow, 팔꿈치로 elbow, 팔꿈치로 elbow. Elbow는 그래서 뭐예요? 팔꿈치예요. 자, favor. 자, 부탁이란 뜻도 있고 호의 친절이란 뜻도 있어요. 호텔에 딱 들어갔을 때 가장 잘 빼입은 사람이 누구예요? 호텔 안내원이 양복 딱 입고 잘 빼입고 있잖아요. 나비넥타이하고, 그죠? 그래서 빼입어, 저 사람이 빼입었네? 이 사람한테 가방 들어달라고 부탁해야지. 부탁하니까 이 사람은 호의와 친절로서 대하죠. 그래서 빼입었네? 빼입었네? 부탁해야지. 이 사람은 그래서 호의 친절이에요. favor, 부탁, 그리고 또 하나 호의 친절입니다. 우리가 favorite 배웠죠. favorite. 소개팅 나갔는데 옷을 잘 favorite, 잘 빼입어가지고, 그죠? 무척 마음에 드는, 마음에 드는, 그리고 매우 좋아하는 이런 뜻이죠. 무척 마음에 드는, 매우 좋아하는. 그리고 요거는 favor. 잘 빼입었으니까 이 사람한테 부탁해야지. 이 사람은 호의 친절이에요.
자, 다음에 wound, 상처, 상처를 입히다예요. 자, wound, 얘가 왜 울어요? 운다, 상처 때문에. 그래서 상처, 상처를 입히다, wound, wound, 상처, 상처를 입히다. 자, common, 공통의 흔한. 상가집에서는 너도 나도 다 검은 양복을 입고 오죠. 그래서 검은색이 공통의 복장이에요. 흔한 복장이에요. 그래서 common, common, 따라서 common, common, 검은 양복이 공통의 흔한 풍경이다. 공통의 흔한 common, 상가집에서. 자, 다음에 safe, 안전한. 야구에서 슬라이딩 했을 때 안전하게 도착한 타자한테 뭐라 그래요? safe 그러죠? safe, 넌 이제 안전해, 살았어 라는 얘기예요. 안전한, safe 해보세요. safe, 안전한. 자, safe에 대한 동사형이 바로 save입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save가 안전하게 지키다. safe가 안전한이니까 save는 안전하게 지키다. 아, 사람의 생명을 지킨다는 건 뭐야? 생명을 구하다라는 뜻도 있겠죠? 그래서 안전하게 지키다, 뭐 구하다. 만약에 돈을 안전하게 지키는 건 뭐예요? 돈을 구하는 거는 저축하는 거죠. 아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save 하면은 생명 등을 구하다, 안전하게 지키다 이런 뜻도 있고, 돈을 구한다, 돈의 생명을 구한다 해가지고 저축하다, 아끼다의 뜻도 있어요. 뜻이 두 가지니까 한 번만 더. 자, safe가 뭐예요? safe, 안전한. save는 안전하게 지키다, 생명 등을 구하다. 돈을 갖다 구하는 것은 저축하다, 아끼다예요. 자, 복습입니다. Industry, Indo's, 인도의 추리 산업 현장에서 사람들이 어땠어요? 근면했죠. 산업 근면. 그 다음에 amount, 어마어마한 양, 총계, 총계가 뭐뭇에 이르다죠. 자, produce, 가루를 풀어서 주스를 생산하다. 자, thief, thief, 부유한 집을 보고 나서 아, 훔칠 게 많겠네 하고 훔치다. 자, elbow, elbow 어디에 누워서? 팔꿈치죠. 자, favor, 호텔 들어갔더니 잘 favor은 사람이 누구예요? 안내원이죠. 그러니까 가방 좀 들어주세요. 부탁하고 이 사람은 호의와 친절로서 대한다 그랬어요. 호의, 친절, 부탁. 자, wound, 왜 wound? 상처, 상처를 입히다. 자, common, 상각집에선 검은 양복이 공통의 흔한 색이죠. 자, safe, 안전한. save는 safe에 대한 동사로서 안전하게 지키다, 생명을 구하다, 돈을 구한다라는 뜻에서 절약하다, 아끼다, 저축하다, 아끼다라는 뜻이죠.
자, 테스트예요. Industry. 뜻이 두 가지예요. 하나는 산업, 또 다른 하나는 근면. Amount, 양, 그리고 총계, 총계가 뭐뭇에 이르다. Produce, 생산하다. Thief, 무슨 뜻이에요? 훔치다. Elbow, 팔꿈치. 자, favor가 무슨 뜻이에요? Favor, 부탁, 호의, 친절. Wound, 상처, 상처를 입히다. Common, 공통의 흔한. Safe, 안전한. Save, 안전하게 지키다. 그리고 생명 등을 구하다. 자, 또 다른 뜻이 있어요. 저축하다, 아끼다죠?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